안녕하세요. 우리 친구들 난타쌤이에요. 코로나로 인해 우리 친구들 얼굴을 볼 수 없어 너무 안타까워요. 하지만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는 온라인 수업으로 우리 친구들과 난타 선생님이 함께 하겠습니다. 난타 수업 준비물에는 빈 바구니와 나무젓가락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우리가 배워볼 장단은 리듬 난타 열 가지입니다. 열 가지 중 오늘은 일 번에서 오 번까지만 배워볼 거예요. 자, 일 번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일 번 덩덩 태태, 이 번은 덩태, 삼 번은 덩 태 태 태, 사 번은 덩 오엔 오엔 오, 오 번은 덩덩 오엔 오. 가로는 태를 치는 거예요. 자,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지만 한번 알아볼게요. 육 번은 두구 오엔 오, 칠 번은 두구 오엔, 팔 번은 두구 오엔, 구 번은 두구 오엔 오엔 오엔, 십 번은 덩채 채 채. 자, 우리 친구들 가로에 있는 거는 무조건 태를 치는 겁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그럼 영상을 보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선생님과 함께 같이 쳐볼까요?
자, 우리 친구들 리듬 장단 열 가지 중 일 번 덩덩 태태 한번 쳐볼까요? 덩덩 위에 태태, 덩덩 태태. 자, 우리 일 학기 때 북에 북을 놓고 우리가 여러 가지 배웠죠? 거기서 태가 있어요. 동그란 태. 이 태를 이 플라스틱 면에라고 생각하고 거기를 쳐보는 거예요. 이 가운데는 북면, 위에는 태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덩덩 태, 태, 덩덩 태, 태. 자, 빠르게 한번 네 번 쳐볼게요. 덩덩 태, 태, 덩덩 태, 태, 덩덩 태, 태, 덩덩 태, 태.
자, 두 번째 리듬 장단은 덩태, 덩태. 자, 우리 덩덩태태를 쳐봤기 때문에 좀 쉽겠죠? 덩태, 덩태. 자, 어때요? 자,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. 덩태, 덩태. 자, 이거를 네 번 연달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덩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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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태. 자, 삼 번은 덩, 태, 태, 태. 태에 우리 지금 선생님 바구니는 네모나지만 우리 북은 동그란 거 알지요? 동그라미를 위에서부터 가운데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집에 있는 바구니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위에는 태, 태, 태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. 한번 해볼까요? 덩, 태, 태, 태. 덩, 태, 태, 태. 자, 요거를 조금 더 빠르게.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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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태, 태. 자, 이걸 네 번 한번 해볼게요. 연달아서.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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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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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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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태, 태. 자, 네 번째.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예요. 자, 오른손이 오고 왼손이 왼. 아시겠죠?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. 자, 요거를 조금 더 빠르게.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. 자, 오른손, 왼손 잘 잡고 태를 칠 수 있겠죠? 자, 빠르게 네 번 같이 한번 쳐볼게요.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. 덩, O, N, O, N, O.
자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는 덩덩 오 엔 오, 덩덩 오 엔 오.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하고 같이 북으로 배웠던 것들이 있어서 이거는 지금 우리가 보면서 하는 거니까 천천히 하지만 리듬을 타주셔야 돼요. 덩, 오, 엔, 오, 엔, 오 이렇게 리듬을 타주셔야 돼요. 한번 해볼까요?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. 자, 좀 더 빠르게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. 자, 이거를 네 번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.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.
자, 쳐보니까 잘 따라하게 됐나요? 자, 이렇게 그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네 번씩 연결해서 한번 같이 쳐볼게요.
자, 우리 친구들 리듬 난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자, 우리가 천천히 익혀보았는데요. 그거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연결해서 한번 하는 난타를 해보려고 해요. 자, 우리가 일 번은 뭐였죠? 덩덩 태태. 이 번은 또 뭐였죠? 덩태. 삼 번은 덩태 태태. 자, 사 번은 덩 오엔 오엔 오. 자, 오 번은 덩덩 오엔 오. 자, 이렇게 치는 거였죠. 그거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연결해서 네 번씩 쳐보는 거예요. 자, 바구니하고 나무젓가락 들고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따라 해볼까요? 자, 준비합니다. 시작! 덩덩 태태 덩덩 태태 덩덩 태태 덩덩 태태 덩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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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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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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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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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오, 엔, 오, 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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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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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엔, 오. 자, 이렇게 네 번씩 연결해서 한번 쳐보았는데 잘 되나요? 선생님하고 한 번 더 여기까지 따라서 해볼게요. 만약에 바구니하고 나무젓가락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요. 자, 자기가 들고 있는 연필 두 개를 책상 위에서 두들겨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, 한번 다시 따라 해볼게요. 덩덩 태태, 덩덩 태태, 덩덩 태태, 덩덩 태태, 덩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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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, 태, 덩태, 태, 태, 덩태, 태, 태, 덩태, 태, 태, 덩, 오, 엔, 오, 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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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, 덩덩, 오, 엔, 오. 자, 잘 따라 했나요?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.
이번에는 영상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. 우리가 쳐본 장단으로 북을 어떻게 치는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 거고요. 또 하나, 우리가 쳐본 장단을 이용해서 음악 난타는 어떻게 꾸며지고 어떻게 퍼포먼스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난타 끝까지 봐주세요.